필요한 것을 구하는 기도. 미국의 베스트셀러 작가이자 교회 교육 전문가인 카일 아이들먼 목사님이 어느 날 식당으로 가는 중에 한 노숙자를 만났습니다. 얼마라도 좋으니 좀 도와주세요. 아이들먼 목사님은 주머니에 있는 지폐 몇 장을 건네며 혹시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싶어 말을 걸었습니다. 남자는 이 지역에서 8년이나 노숙을 했으며 노숙자 쉼터와 구걸로 생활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목사님은 남자에게 쉬운 일이라도 구해줄 수 있을까 싶어 노숙하면서 가장 힘든 것이 무엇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런데 남자의 대답은 의외였습니다. 누군가에게 도와달라고 말하는 겁니다. 목사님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지금도 얼마든지 도움을 요청하면 일자리를 구해줄 수 있는 사람이 눈앞에 있었지만 노숙자는 대답을 마치자마자 적선받은 돈을 들고 자리를 떠났습니다. 우리의 모든 간구를 하나도 땅에 떨어뜨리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우리는 얼마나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힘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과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이 생겼을 때 부족한 것은 우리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을 향한 믿음입니다. 간절히 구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것도 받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내 삶에 필요할 땐 주님께 즉각 겸손하게 응답을 기다리는 그리스도인의 기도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7장 7절 찬송가 363장 569장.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이성과 과학이 발달한 시대가 되면서 초월적인 존재에게 무언가를 구한다는 것은 어리석은 일처럼 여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은 인간의 이성과 과학이 말하는 것 외에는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신에게 간구하는 것을 그저 미신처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세상의 헛된 신에게 간구합니다. 하지만 정성을 다해 많은 재물을 바쳐도 우상은 그저 나무와 돌로 만든 조각일 뿐 사람들의 간구에 대한 응답을 주지 않습니다. 어리석은 사람들은 그런데도 가끔씩 일어나는 우연에 희망을 걸고 헛된 신을 찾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필요를 말씀드려야 합니다. 물론 기도는 우리의 욕심으로 무조건 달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기도에 우리의 간구도 포함되어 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필요한 것을 주님께 간구하는 것을 주저하지 마십시오. 필요한 것을 구하는 것 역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입니다. 어린아이가 부모에게 필요한 것을 말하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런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십니다. 자신의 필요를 위해서 주님께 나아가 부르짖으십시오. 욕심으로 구하지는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욕심으로 구하는 기도에는 응답하지 않는 것으로 응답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의 간구를 들으십니다. 지금 하나님께 나아가 간구하십시오. 그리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주님, 하나님께 간구하며 기도하게 하옵소서. 욕심으로 구하지 않게 하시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